네, 안녕하세요. 인사. 네, 도경수 배우님부터 먼저 예, 인사 네, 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진 역의 도경수입니다. 영화 잘 봐주셨나요? 네. 재밌으셨나요? 어, 다행입니다. 네, 어, 이렇게 진짜 밖에 눈 많이 오거든요. 근데 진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영화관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. 그리고 꼭 영화 재밌으셨다면 많이 많이 소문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말할수없는비밀 정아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선 명절이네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<laughs> 이렇게 긴 연휴에도 저희 영화 보시려고 이렇게 눈 오는 날 찾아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영화 따뜻하게 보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저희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말할수없는비밀에서 이미 역을 맡은 신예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서 행복하실 것 같으시죠? 네. <laughs> 말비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. 세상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요. 어, 가족분들과 행복한 명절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말할수없는비밀 감독 서용인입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진짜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이 열기를 그대로 주변 분들, 친구들, 가족들, 지인들께 많이 많이 소문, 좋은 소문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그 관객분들을 위한 선물로 사인 포스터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원하시는 분들은 어, 배우분들, 관객분들 지나가실 때 어, 손을 흔들어주면 직접 예, 전달해드리고요. 자, 우리 사진도 같이 셀카를 찍을 예정인데요. 자, 꼭 어, 타이머 해제해 주시고 셀카 모드 미리 준비해 주시면 저희 배우분들, 감독님들 가면서 어, 같이 어, 찍을 겁니다. 그리고 꼭 찍은 사진은 에스엔에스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 자, 에스엔에스 많이